네, 안녕하세요. 황열랑입니다. 자, 이번에 제가 해볼 것은 간단히 말해서 핵폭탄이에요. 네, 핵실험이요. 자, 그럼 이제 핵실험을 하게 될 건데, 역시 핵실험은 사막에서 해야 제맛입니다. 음, 왜냐면 사막은, 네, 좋아요. 그야말로 좋은 곳입니다. 아주 그냥 핵실험하기 딱 좋은 곳이에요. 자, 어디 보자. 일단은 만들어야겠죠? 수소탄을? 수소탄을 만들어야 되니까, 아니, 필요 없어, 넌. 요거, 요거랑 요 퓨, 이거 피, 필러가 제일 필요합니다. 필러로만 열을 수가 있거든요. 두 개 쌓고, 꼬리 두 개 쌓고, 네, 모든 준비 다 끝났어요. 이렇게 하면은, 자, 이게 핵폭탄입니다. 아니, 정확하게 말하면 수소폭탄이니까 아무튼 그래요. 여기에 이거 두 개랑 이거 두 개 넣어주세요. 육, 여기 세 개 맞춰서 넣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절대로 폭파돼요. 아니, 아니, 아예 안 넣어지나? 넣어지긴 넣어지는데 이상하게 폭발이 돼. 음, 이렇게 네 개 넣어주시고, 중요한 거 있어요. 퓨즈 하나랑 요거 두 개, 그리고 타임 bomb 하나인데 time bomb은 이따가 제가 찾을 거고요. 자, 이렇게 넣어줍시다. 모든 준비는 완료됐어요. 멋있네. 아주 멋있어. 내 스타일이야. 소리 좀 키우고. 자, 모든 준비 완료됐어요. 여기서 이제 이게 시한폭탄입니다. 이십오 초예요. 이십오 초. 카운트다운 시작! 자, 이제 도망쳐야 됩니다. 도망쳐야 돼요. 도망쳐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망해요. 망해요. 안전거리가 한 어느 정도 되려나? 이만큼 되려나? 예, 이만큼 돼요. 안전거리, 안전거리는 이 정도면 됩니다. 이제 지켜보기만 하면 돼요. 십 초 남았대요. 음흠. 오! 장난 아니다. 이건 미쳤어, 미쳤어. 으악! 이건 미친 짓이야. 엄청나. 아, 여기를 쌓이기 시작하는데요. 아, 선인장 부서졌어요. 선인장 불쌍해. 실로 엄청난 자태를 뿜고 있습니다. 아, 네, 끝났어요. 끝났네요. 하, 정말 비참합니다. 네. 아유, 왜 이렇게 렉이 심해, 이거. 여기가 중심이고요.
와, 근데 이거 생각보다 심각한데? 엄청나? 나 이렇게 심한, 와, 살상력이 대단하더만. 저기 이따가 한번 가봐야겠어요. 핵폭탄. 정말이지 대단하고도 무서운 무기입니다. 정말이지. 말을 이루 할 수 없을 정도로 파괴력이 대단해요. 네, 대단. 아우, 왜 이렇게 깨져? 파괴력이 엄청나요. 이게 이게 지금 제가 날기 해가지고 돌고 있는데도 한참 걸리는 게 엄청나죠? 진짜 핵전쟁 나면은 그건 인류 멸망이고, 지금 하나만 터트리는데도 이런데 엄청나게 터트려대면은 그건 뭐 난리 나는 거죠. 난리 나는 거. 차르봄바가 이랬을 겁니다. 충격파가 한 지구 세 바퀴를 돌았다네요. 차르봄바는. 네, 이렇듯 저의 실험은 끝이 났습니다. 핵전쟁 절대로는 있어서 안 될 것을 여기 마인크래프트에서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